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스위프티들이 어떻게 카말라 해리스를 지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캐나다 총리 트뤼도는 정치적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테일러 스위프트는 수많은 팬을 보유한 세계적인 팝스타로 유명하죠. 최근 그녀가 카말라 해리스를 공개적으로 지지하면서 그녀의 팬들인 스위프티들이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선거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사용하는 창의적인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지난 구월 십일 테일러 스위프트는 그녀의 인스타그램에 해리스 후보를 지지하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이 게시물은 약 이억 팔천만 명의 팔로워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고, 그 결과 약 사십만 명이 투표 등록을 위해 관련 정부 웹사이트를 방문했습니다. 그 이후로 스위프티들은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선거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스위프티들은 단순히 온라인에서 해시태그로 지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로 선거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화 뱅킹, 모금 활동, 그리고 사람들에게 우정 팔찌를 나누어주는 방식으로 자신들의 지지를 표현하고 있죠. 예를 들어 십육 세 에디 영과 루시아 매티슨 오로나는 펜실베이니아에서 열린 민주당 집회에서 직접 만든 우정 팔찌를 착용했습니다. 이 팔찌들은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해리스를 지지하는 상징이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스위프티들은 디스코드 같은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서로를 연결하며 해리스 캠페인을 위해 약 이십이만 육천 달러를 모금하기도 했습니다. 팔찌는 스위프티들의 상징적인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펜실베이니아주에서 메리 울먼이라는 팬은 자신의 식탁을 팔찌 제작 공장으로 바꾸어 아이들과 함께 육백 개 이상의 팔찌를 만들었습니다. 이 팔찌들은 미스 아메리카 말라와 같은 문구를 담고 있어 해리스와 스위프트를 동시에 상징하고 있습니다. 스위프티들은 보수적인 지역에서도 해리스를 지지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예를 들어 미시간주 포트 사닐락에 사는 오십 세의 찰라 아놀드는 보수적인 지역에서 스위프티들을 식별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정 팔찌, 컨버스 스니커즈, 그리고 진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스위프티들은 그들만의 조용한 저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위프티들은 자신들의 일상에서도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는데요. 예를 들어 말리 깁슨이라는 팬은 공공 화장실에 포스트잇 메모를 남겨 여성들에게 투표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그녀는 테이테이처럼 되세요 라는 문구로 스위프트의 긍정적인 태도를 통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스위프티들은 단순한 음악 팬덤을 넘어 정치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창의적인 방식으로 해리스 캠페인을 지지하고 그 결과 수많은 사람들을 선거에 참여시키고 있죠. 이들은 조용한 작은 군대라는 말처럼 눈에 띄지 않지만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위프티들의 선거 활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선거에서 여러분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은 저스틴 트뤼도는 이천십오 년에 마흔삼 세의 나이로 캐나다 총리로 선출되었을 때 젊고 활기찬 리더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 캐나다의 정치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전 세계적으로 많은 찬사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현재 트뤼도는 정치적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의 자유당은 과거보다 지지율이 크게 하락했고 트뤼도의 리더십에 피로감을 느끼는 캐나다인들이 많아졌습니다. 트뤼도의 정치적 인기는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가 법무장관에게 몬트리올의 한 기업을 기소하지 말라는 압력을 넣은 것이 드러나면서 이에 상충법을 위반한 사건이 큰 논란이 되었죠. 또 다른 중요한 사건은 그가 과거 블랙페이스를 했던 사진이 공개되면서 다양성과 진보를 지지하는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후 치러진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 선거에서 자유당은 소수 정부로 겨우 재집권에 성공했지만 트뤼도의 리더십에 대한 의구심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많은 캐나다인들이 트뤼도의 정책이 이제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고 느끼고 있죠. 트뤼도는 경제성장을 위해 대규모 이민 정책을 추진했지만 이로 인해 주택가격 상승과 인프라에 대한 부담이 가중되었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 캐나다인들의 육십 퍼센트가 캐나다가 너무 많은 이민자를 받아들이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트뤼도 정부에 대한 실망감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현재 캐나다의 야당인 보수당은 트뤼도의 약점을 놓치지 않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보수당 대표 피에르 푸알리에브르는 트뤼도 하에서 캐나다가 망가졌다고 주장하며 인플레이션, 주택가격 상승, 그리고 생활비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푸알리에브르는 트뤼도의 경제정책을 비판하며 캐나다 국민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트뤼도의 전 재무장관 빌 모노는 트뤼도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비상재정조치를 너무 오래 유지한 것이 현재 경제 문제의 원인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또 자유당 내에서도 트뤼도의 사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프린스 에드워드 섬의 의원인 숀 케이시는 트뤼도에 대한 유권자들의 불만이 감정적인 수준에 이르렀다고 전했습니다. 트뤼도는 이러한 정치적 위기 속에서도 물러날 생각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저에게 많은 비난이 쏟아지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캐나다를 위해 싸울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유당의 정책을 옹호하며 보수당의 정책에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트뤼도는 특히 보수당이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탄소세와 같은 진보적 정책을 철회하려는 시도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캐나다를 보호하고 보수당의 정책이 나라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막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저스틴 트뤼도는 한때 캐나다 정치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올랐지만 현재 그는 심각한 정치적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의 자유당은 점점 더 많은 지지층을 잃고 있으며 많은 캐나다인들은 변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뤼도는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며 자신이 캐나다를 이끌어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캐나다의 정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트뤼도가 다시 한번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 아니면 보수당이 정권을 잡게 될지 지켜봐야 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고맙습니다.